할렐루야. 자, 오늘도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 벌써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 날이 벌써 열흘이 다 되어가지요. 여러분, 어, 한 해 세웠던 계획들, 어, 정말 여러분들 정말 믿음 안에서 열매 맺어가는 그날을 기대할진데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주님께 이루실 그것을 위해 나아갈 때 여러분 값을 치르는 자들이 되자. 이번 주일에도 말씀드렸었죠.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 그것에 대해서 값을 치르는 그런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그러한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하는 주님, 자, 주님께 우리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십이 장입니다. 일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이, 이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포로된 행장을 꾸려서 낮이고 밤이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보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인즉슨 자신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끌려가지 않았다라고 예, 착각하고 있는 자들, 저들에게 의인인 척하는 바로 저들에게 하나님의 칼의 심판을 선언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 중에 에스겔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에스겔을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으로 이끄셨고요. 그리고 그곳에 지금 예, 남아있는 자들, 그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는데, 너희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았다고 해서 니들이 죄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예루살렘에서 남아있는 너희들이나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간 너들, 그들이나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에 흩어져 포로되게 한 백성들의 그들에게 대해서는요, 앞서 에스겔 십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 에스겔 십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에 말씀하셨듯이 그들에게는 새 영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성령님, 새 영, 성령이 임하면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이 돌 같은 마음, 이 교만한 마음이 제거되고 살처럼 부드러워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례를 따르며 그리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여 그들을 바로 백성이 되게 하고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니, 하나님이 될 것이, 그들에게 하나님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그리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내용을 표면적으로 본다 한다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보다 어쩌면 포로가 되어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의 편에 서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나 포로되어 끌려가거나 흩어진 백성들 다를 것이 없지요. 오십 보나 백 보지요. 예, 그들 모두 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배신하고 자기의 뜻을 앞세워 자신들을 위해서 하나님 싫어하시는 우상숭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 앞에 똑같은 죄악, 죄인들일 뿐이지요. 그럼에도 마치 포로된 백성들을 그 편에 서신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만은요, 예루살렘에 남겨있는 자들이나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 알지 못하고 오만한 모습으로 그 죄악을 드러내고 있는 그들, 그들에게 똑똑히 자신들의 죄악을 보아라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에스겔이 포로된 자처럼 끌려가듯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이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 이 지금이라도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자들은 여러 나라에 흩어지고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간 예, 그러한 백성들을 통해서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들은 도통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이 없어요. 예, 하나님은 이것을 또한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완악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오늘 보면 에스겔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들은 어떻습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답니다. 그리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반역한 족속이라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얼마나 악한 자들인지를 안단 말입니다. 여기서는 육신의 눈이 있고 육신의 귀 이것이 없다, 이 장애를 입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눈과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로 듣지 않으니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에스겔 지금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낮에도, 사 절에는 저물 때에도 역시 포로되어 끌려가는 자들의 그 퍼포먼스를 하게끔 하신 것입니다. 행장을 꾸려가지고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는 퍼포먼스를, 그래서 분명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이죠. 그러고 보면 정말 선지자 노릇도 참 하기 힘든 것 같아요. 예, 앞서 보았던 호세아 선지자 보셨잖아요.
음란한 여인 고멜에게 장가 들어가지고 그 자녀들을 낳아라. 이거 너무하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삼 년 동안이나 벗은 몸 벗은 발로 그렇게 다니면서 그렇게 수치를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요나는 또 어떻습니까? 요나에게는 이스라엘도 아니고 이스라엘 적국, 이스라엘의 적국인 바로 니느웨로 가가지고, 앗수르의 수도지요. 니느웨로 가가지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니느웨 같은 경우에는 또 앗수르, 이 앗수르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나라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끊임없이 공격하고 끊임없이 힘들게 했던 그런 나라거든요. 그런데 그 나라에 가서 예, 그 좌우를 분별할 수 없는 그 사람, 그 자들에게 진리를 보이고 가르치고 전하라고요? 이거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하나님 쓰신단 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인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 그렇습니다. 그것이 문제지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가 없는 자가 어디 있어요? 장애인을 두고 한 말 아닙니다. 귀가 있는 자 들을지어다. 귀가 없는 자가 어디냔 말이에요. 그러나 육신의 눈만 멀쩡하면 뭐 하겠습니까? 육신의 귀만 건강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영의 눈을 뜨고 영의 귀를 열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잠들어 있지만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지금 잠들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새벽 주의 집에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바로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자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자들이에요. 아무나 이 새벽에 못 나와요, 여러분. 다짐한다고 해도 길어야 작심삼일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특별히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해 동안, 지난 해 동안 최선을 다하셨고 또 올해도 여러분 피곤한 몸이지만 이 하루의 처음 시간, 세상 소리 듣기 전에, 세상 것들 보기 전에, 아직 이 어둠이 가득한 이 순간 주의 집에 오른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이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새해에도 더욱 여러분 영적인 맹인과 영적인 청각장애가 아니라 더욱 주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똑똑히 보고 듣고 하나님 나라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십오에서 십육 절, 십오에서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남겨진 자들로 결국에는 자 어떻습니까? 이방인 가운데로 흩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너희들도 분명히 흩어버릴 것이라 예루살렘에 남겨있는 그 자들에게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도 어때요? 몇 사람을 또 남겨두신다고 말씀하지요. 지금 남아있는 이들도 틀림없이 다시금 또 이방 나라에 흩어지, 흩어지게 할 것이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밤이고 낮이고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는 행장을 지고 나가는 그 퍼포먼스를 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로 깨닫게 하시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겨진 자도 있다라는 거예요. 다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또 남겨주신다고 말합니다. 그중 몇 사람을 남겨서 어떻다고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가 아니라 몇을 남겨둔대요. 또한 그들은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자백하게 된다라고. 즉 회개한다라는 겁니다. 그때야 비로소 예, 하나님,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요. 예, 십육 절 보십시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방인 가운데로 흩어버린 이스라엘 족속들, 예, 그 속에도 하나님이 남기신 소수의 사람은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들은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자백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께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한다라는 것은 바로 자기가 쌓은 악을 보며 스스로 자기의 죄된 모습들을 보면서 진실로 회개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어떤 현상을 보면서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하나님께 의롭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지금 보십시오. 깨닫지를 못하니까 어때요? 에스겔을 통해서 에스겔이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죠. 아, 우리 또한 역시 죄인이었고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악을, 악한 일을 했고 특별히 우상숭배를 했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하면서도 어떻습니까? 세상 방법들을 찾아가려고 하고 있고, 예, 그리고 탐욕스럽고 돈을 사랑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다. 맘몬숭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요즘 보면 정치인들도 참 철새의 정치인들 참 많아요. 줏대가 없어요. 그냥 자기 살려고만 하는 모습들. 이 당 갔다 저 당 갔다가 그리고 자기 실속만 챙기려고 예, 자기 당에서 해당회를 하면서도 어떻게 남아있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 참 국민을 위해서 말은 참 잘해요. 국회의원들도, 위정자, 대통령도. 그런데 과연 진정 백성들을 위하고 있는가? 우리가 성도라 하는데 성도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로 가야 될 것이고 그에 대해 어떻습니까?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될 텐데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악한 것, 세상 길을 가고 있고 세상의 탐욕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바로 우리이지 않습니까? 바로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시킬 줄 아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자가 진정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주님 말씀하신 그런 범주 안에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음? 귀가 있고 눈이 있어도 주의 말씀을 볼 줄 모르고 주의 음성을 듣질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있지 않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도는 죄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도란 죄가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 죄인입니다. 자, 그런데 자기의 가증한 일을 자백할 줄 아는 자들이에요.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아는 자들이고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늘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자들이란 거예요. 손가락질하면서 다른 사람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안에 있는 죄들에 대해서 회개할 줄 아는 자들이란 거죠. 남의 눈에 들어있는 티만 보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내 눈에 들어있는 대들보를 보려 하는 그런 자들, 그런 겸손한 자들, 회개할 줄 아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이지요. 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가 바로 자신을 살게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 주먹만 믿는다, 나는 내가 알아서 살아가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나를 오늘도 이끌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아직도 내 안에 남겨, 남아있는 이 악한 생각들과 인간적인 생각들, 인본주의들 다 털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스스로 성찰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는, 그리고 말씀을 순종하려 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바로 진정한 성도라는 것이지요. 사명이며 생명을 바로 얻는 축복에 거하는 바로 그러한 자들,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도로 산다라는 것은 사실 지극히 평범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결코 평범한 것이 아니죠. 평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외면하고 세상이 외면하고 구하지 않는 것들을 우리는 구하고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죽어봐야 알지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어? 천국이 어디냐? 죽어봐야 알지 라고 생각하는 자들. 예, 그런 자들 태반이지요. 아, 돈이 있어야 사는 거야. 내가 일단 잘 먹어야 돼. 내가 먼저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기적인 마음과 탐욕스러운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란다 한다면 우리는 항상 나눔과 섬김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그게 바로 우리 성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깨어 주님 앞에 오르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오늘도 우리는 어때요? 내 뜻대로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이 시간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니엘, 다니엘 그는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한다면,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무엇을 구하는 자는 어떻다고 한다 그랬죠? 사자굴에 던진다고 그랬어요. 사자굴. 사자굴에 던져버린다라고 왕명과 그 조서가 도장이 찍힌 것, 그것을 다니엘도 압니다. 다니엘도 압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 세 번 창을 열고, 예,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요. 사자굴에 던진다 그랬잖아요. 다른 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한다면. 그런데 다니엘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문을 열고 기도한다니까요. 그것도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그런 즉시로 어떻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지요. 하지만 죽을지언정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타협하지 않았고 용기를 내었습니다. 이러한 용기가 곧 믿음이라는 것이지요. 믿음을 지키며 산다고 해서 여러분, 근데 당장 변화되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을 잘 지켰어요. 뭐가 바뀐 것 같습니까? 어제와 오늘 네, 뭐가 바뀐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의 가치대로 복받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탐하는 대로 우리가 믿음 잘 지켰는데 돈이 막 그냥 생기면서 건강이 막, 막 좋아지고 신기하리만큼 더 젊어지고 그런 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신앙, 믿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함이 전부인 삶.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누가 알아줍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우리 마음에 주신다라는 것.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달려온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그런 자들에게 예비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의 남은 자들입니다. 남은 자들. 예, 끝까지 믿음 굳게 지키는 바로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 세상은 반드시 변화될 것입니다. 결국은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뿐 아니라 세상 모든 자들이 결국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 만왕의 왕이신 줄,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 생명책의 첫 줄에 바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믿음으로 시작한 바로 여러분 모두에게 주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자, 이 시간도 우리가 주여 삼창하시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이 새벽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나님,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나이까. 하오나 이 시간 우리는 주여, 주의 말씀을 보고 듣기 위하여 주님 전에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주께 영광 돌리며 은혜 베풀어 주실 주님을 생각하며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믿음의 권속들, 행함 있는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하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영광 받으시고 생명 살리는 역사 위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를 추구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변화를 바라면서도 변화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면 그건 허상이고 가짜인다는 사실들을 주님 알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진짜 성도들이 되며 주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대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